안녕하세요. 고수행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한이 이기기 위해서는 병의행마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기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포가 자리 잡기 위해서 이렇게 넘어가면요, 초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제 포를 가운데 와도 이쪽 포가 넘어갔다가 이제 포가 공격을 하기 위해서 궁을 올리면 이쪽으로 넘어가는 순간에 이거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지금 이거 들어가면은 이게 죽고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궁이 내려가는 순간에 요 병이 죽게 됩니다. 아, 이건 내려가서는 될 일이 아니죠. 둘 게 없어요. 이거 뭘 둘까요? 이거 먹어버리니까 안 되죠? 이거 올라와 버리니까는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이쪽 포가 넘어왔다가 우측으로 가면은, 우측으로 갔다가 또 좌측으로 오면은 어려워져요. 그래서 첫 수를 병이 후퇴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포가 이쪽 넘어가면은 또 이쪽 넘어오면 안 돼요. 또 이쪽으로 옵니다. 아, 이 포가 이제 이쪽으로 못 넘어가죠. 넘어오면 잡아버리니까. 그럼 뭐 한 수 쉬는 수밖에 없는데 이래 놓고 이제 공격을 합니다. 둘 게 없어요. 그러면은 포나 이렇게 빠져나올까요? 오든가 말든가 이렇게 해서 상대방 꼼짝 못합니다. 이제 넘어가면 장군해지니까 넘어갈 수도 없어요. 예, 둘 것도 없어요. 그러면 장군 치고, 예, 이쪽 이제 병이 다가서면 됩니다. 아, 꼼짝 마죠. 예, 이런 식으로 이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수를 이렇게 후퇴를 하고 포가 넘어가면 잽싸게 또 포를 못 넘어오게. 아, 이게 넘어오면 그냥 잡아버리니까요. 둘 게 없어요. 이렇게 오면은 이제 포를 자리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쪽 포도, 예, 뭘 두든가 말든가, 예, 포만 이렇게 자리 잡으면 이쪽으로 오면은, 예, 공을 올리고, 예, 이쪽 포는 이제 뭐 쓸모도 없습니다. 예, 둘 게 없죠. 암만 포가 발버둥 쳐도요. 그냥 한 수 쉬고, 예, 이렇게 장군 치면, 예, 이런 식으로 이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초포가 우측으로 넘어갔다가 좌측으로만 못 넘어가게 행마를 하면은 이기게 되겠습니다.